반갑습니다. 왕고집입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기존에 리모델링이나 인테리어는 하지 않고 기존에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문, 이 문을 철거하고 새롭게 문을 설치하는 과정에서 일어나는 많은 변수들이 있는데요. 어떤 현상들이 일어나는지 그 부분을 좀 영상에서 다뤄볼까 합니다. 그리고 특히나 또 고객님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철거할 때 먼지나 소음, 시공할 때 나는 먼지나 소음, 이 부분들 굉장히 많이 궁금하게 생각을 하셔요. 근데 이 부분은 영상 또 마지막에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요. 먼저 이 부분을 어떻게 상담을 하고 진행을 하는지 하나하나 알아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이 윗부분, 천정이, 이 부분이 이제 천정이에요. 이 부분이 이제 천정이고 높이가 좀 높아요. 여기는 한 2400 정도 나와요. 2400 정도 나오는 현장이에요. 굉장히 높아요. 그리고 이 위에 부분 보시면 이 부분이 이렇게 보가 살아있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. 이 부분은 이제 사용하는 용어들이 굉장히 많죠. 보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, 이제 인방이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, 하리. 일단 이 부분을 이렇게 좀 철거를 할 수 있으면 철거를 해서 여기까지 확보를 했을 때 중문을 설치하면 굉장히 효과적이에요. 여기까지 철거를 완전히 해야 돼요. 물론 뜯었다가 철거를 못하는 경우도 생깁니다. 이건 현장에서 뜯어봐야지만이 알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. 그리고 사진에서 보시면 이 문이 굉장히 낮잖아요, 그죠? 예전에는 원목으로 이렇게 문을 만들었기 때문에 높이를 높게 만들 수가 없었어요. 문이 10cm만 높아져도 문이 이렇게 휘는데 굉장히 영향을 많이 줘요. 그래서 문이 너무 높으면 원목이기 때문에 이 휘는 현상이 굉장히 심해요. 그리고 거실 안이 따뜻하고 이 입구 쪽은 좀 차기 때문에 이 온도 편차에 의해서 생기는 휨 현상도 굉장히 많이 생겨요. 그래서 예전에는 이렇게 문을 낮게 만들었어요. 이렇게 위에 부분을 이렇게 다 막아 가지고. 근데 요즘은 이렇게 하면 이제 답답하니까 문을 위에까지 전체를 댈 수 있으면 이제 어차피 철거하는 김에 싹 철거하고 위에까지 사이즈 확보를 해서 중문을 설치하는 게 가장 예쁘게 마감이 됩니다. 자, 이 부분 보시면 이 위에 부분 이제 철거하는 이 부분이 이제 과제고요. 철거했을 때, 그 다음에 다른 사진 하나 보여드릴게요. 다른 사진에서 보시면 이 사진에서 보시면 여기 하단 쪽에 보시면 저는 이제 보면 이게 보여요. 이 부분이 여기 보시면 여기 대리석이 이렇게 있고 요 실리콘이 이렇게 보이죠? 실리콘이 있고 이렇게 문틀이 대리석에 파묻힌 게 보여요. 요거 이제 사진으로 분석을 해도 이게 이 부분이 이제 대리석이 묻힌 부분이 보여요. 그리고 옛날에는 이런 식으로 또 예전에는 공사를 많이 했어요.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걸 뜯으면 이제 문틀을 철거하고 나면 이 부분이 이제 펑크가 나요. 철거하고 난 뒤에 어떻게 이제 보이는지 한번 다음 사진을 보여드릴게요. 자, 이 사진을 보시면 자, 보이시죠? 이제 설명을 안 해드려도 사진을 보면 보이시죠? 자, 이렇게 이제 철거하고 나니까 이제 펑크가 났어요. 이 부분, 이 부분. 자, 이걸 이제 어떻게 메울까요? 이 부분이 이제 굉장히 궁금하실 겁니다. 고객님들도 이 부분을 이제 궁금하게 생각을 하셔요. 저희 문풍지도어 카페에 보시면 철거 현장 이렇게 작업합니다 하고 올려놓은 내용들이 있어요. 이 부분 이제 인조대리석으로 해서 작업을 하고 이제 문을 설치하는 그런 옛날에 작업해 놓은 사진들을 올려놓은 게 있는데요. 여기 영상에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. 자, 여기 보시면 윗부분도 딱 철거를 하고 나니까 석고보드를 떼고 나니까 이렇게 안에 빔이 나왔어요. 이 빔은 이거는 뭐 그렇게 두꺼운 쇠가 아니에요. 그래서 이 빔을 또 어떻게 철거하는지, 이거 철거할 때 나는 또 소음은 얼마나 나는지, 이 석고보드 뜯어낼 때 먼지가 좀 많이 났어요. 그래서 사실 여기 미리 철거를 하기 전에 보양을 하고 어느 정도 거실로 먼지가 안 들어가게 커튼을 치고 작업을 했어야 되는데 저희가 미처 작업 준비를 못해서 그날 이 철거를 그냥 무리하게 진행을 하다 보니까 고객님이 좀 화가 많이 나셨어요. 철거할 때는 이렇게 현장에서 많은 변수들이 생깁니다. 고객님들이 조금 이런 부분은 좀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. 미리 저희가 못 챙긴 부분은 죄송한데요. 앞으로는 또 이런 현장에서 미리 또 준비를 해서 철거를 하고, 저희도 맨날 철거하고 작업을 하지만 가끔씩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. 그래서 오늘 이 현장에서는 좀 먼지 때문에 고객님이 조금 불편해 하셨어요. 이제 자, 그러면 이제 다음 사진 한번 볼게요. 자, 이 부분은 어떻게 철거하는지.
자, 이 부분 자세히 보이죠? 이 부분이 이렇게, 이 부분은 이제 마루가 고객님이 전에 마루를 인테리어하고 남겨 놓으셨다 그래요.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마루로 이제 이렇게 메우기로 했고요. 이 부분은 저희가 이제 타일을 사진으로 받아서 저희가 또 현장에서 철거하면서 확인하고 한 색상으로 최대한 비슷한 색상으로 찾았는데, 이게 이 대리석을 잘라오지 않는 이상은 아무리 색상을 비슷하게 가져가도 또 맞는 게 없어요. 여기는 이제 인조 대리석이고 폴리싱 타일 쪽이에요. 그래서 이 타일 가게에 가서 최대한 비슷한 컬러를 찾았어요. 찾아서 그 타일로 이제 작업을 해서 잘라서 마치는 작업 영상을 또 소개를 드릴 겁니다. 이거 자를 때 또 먼지도 많이 나요. 그래서 진공청소기 되고 먼지는 밖으로 또 안 나게 자르고, 이런 자르는 방법과 자르면서 나는 소음 얼마나 나는지 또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. 이 슬라이드는 저희가 이제 고객님한테 처음에 상담할 때 이제 설명드리기 위해서 만든 그런 이제 슬라이드예요. 그러니까 이 부분 이제 설명드렸죠. 요 타일 빵꾸 나면 이 부분은 이제 메웠을 때 색상이 똑같진 않아요. 약간 이색이 있지만 그래도 타일 비슷한 걸로 해서 맞춘다는 설명드렸고, 이렇게 마감이 이렇게 이루어지고, 여기 몰딩 마감, 이 지금 청록색으로 보이는 이 색상은 마감 몰딩이에요. 그래서 마감을 이렇게 기존에 있는 벽에 문틀이 이제 속 심대가 있고요. 여기 이제 몰딩으로 이렇게 마감한다는 거, 그 다음에 문이 이렇게 설치되고 이렇게 마감되는 상태를 고객님한테 이제 그대로 설명을 드리느라고 만든 슬라이드예요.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했고요. 자, 그럼 지금부터는 이제 실제 현장에서 일어나는 일 작업하면서 철거한 상태에서 이제 빔 제거하고 중문 설치하는 과정에서 나는 소음이나 먼지 이제 이런 거에 대해서 영상으로 쭉 이어서 보시겠습니다. 보시고 마지막에 중문 설치하고 마감된 상태를 한번 비교해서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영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빔 철거부터 중문 시공하러 가보겠습니다.